건다리야? 그렇지, 난 조폭이다. 일로와. 그렇지, 좋았어. 붙어 쓰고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그렇지 그렇지, 좋습니다. 요게 바로 길이니까 좋았어. 안녕하세요. 요즘 피젯 스피너에 완전히 빠져버린 길인데요. 최근에 구글 플레이를 한 번 더 봤더니 피젯스피너 게임 삼 종 세트가 전부 다 이렇게 나란히 순위권에 있는 거를 또 확인을 해서 요번엔 또 새로운 영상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원래라면은 단순히 돌리기만 한 외국 게임이 일 위를 차지하고 있었는데 어느 순간 키우는 게임이 순위에 올라오더니 이제는 배틀까지 이렇게 나란히 삼 대장 역할을 하고 있는 상태라서 자, 이번에는 요 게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드로이드로 하게 되면은 약간 이렇게 길쭉하고 얇게 나와서 화면이 좀 작게 나올 것 같은데 그래도 한글도 되고 지금 패치가 빠르게 되고 있는 요 안드로이드 스피너 배틀을 먼저 해볼 거고요. 이렇게 스피너를 먼저 골드로 살 수 있는 게 있고, 그리고 여기 또 보면은 또 강화를 할 수 있는 것도 있어서 얼마 전에 올렸던 스피너 키우기랑 상당히 좀 유사해 보이는 그런 방식이죠. 뭐 거의 돈을 하나도 쓰지 않는 그런 게임인데 이렇게 무료 충전소를 통해서 더 강한 스피너도 사고 그리고 스피너를 또 계속 강화시켜 줄 수가 있는데요. 돈이 한 푼도 들어가지 않는 게임이기 때문에 계속 순위권에 이렇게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현재 길이 같은 경우는 무료 충전을 활용을 해서 이렇게 전부 다 레벨을 백을 넘겨버린 상태이고요. 그러면은 개인전부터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저는 어떤 배틀일지 출발합니다. 자, 마지막까지 살아남으세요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일단 조작 방식 같은 경우는 예전에 지렁이 키우기랑 약간 좀 비슷해 보이는 그런 진행 방식이고요. 자, 소리가 좀 큰 것 같은데 좀 낮춰야 될 것 같습니다. 오, 한글 도망 도망. 잠깐만, 소리 좀 낮춰야 될 것 같아. 너무 큰데. 자, 일단은 무빙을 하는 도중에 자, 소리를 좀 낮춰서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 이제 괜찮죠? 좋았어. 한번 붙어보자. 일단 브금은 기다 깔아야 될 것 같아. 오, 덤벼봐 덤벼봐. 그렇지, 덤벼보라고. 그렇지. 오, 이게 부딪힐 때 들리는 타격감이 상당히 좀 좋은 것 같아. 위험해 위험해. 오, 위험해. 아프다 아프다. 맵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잠깐만, 맵이 줄어들고 있어. 맵이 점점 작아지는데? 오, 이거 서바이벌 게임 같은 그런 느낌인데 대가리 덤벼보라고. 오, 위험해. 와, 백 강을 넘게 했는데 왜 이렇게 아픈 것 같지? 저 도망가야 되겠다. 맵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와, 거의 서바이벌 뭐 배틀그라운드 같은 그런 느낌인데 자, 점점 더 맵이 조여오고, 맵이 조여오고 있습니다. 와, 이거 뭐 거의 방사능 때문에 맵이 좁아지는 그런 느낌인데 자, 일단은 지금 삼 등이죠. 이게 별만 먹으면 순위는 올라가기 때문에 자, 계속 먹어 그냥. 지금 배틀하긴 힘드니까 도망다녀 도망. 오, 왜 좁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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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좁아. 유치원 때가뿌. 그렇지. 자, 피해주시고 피를 채우면서 그렇지. 요거만 먹으면 순위 올라가는 것 같으니까 그렇지. 순식간에 이 등으로 올라와 버렸습니다. 자, 싸우는 건 조금 뒤로 하고 도망가. 무서워. 이거 강화 엄청나게 해놓은 사람들 같은데 자, 순식간에 다 피해버리면서 좋았어. 그렇지. 피도 채우고 자, 이 등 일 등 좋았어. 자, 일단 등수는 일 등인데 왜 이렇게 잡기가 힘든 것 같지? 좋았어. 어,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은데 좋습니다. 그렇지. 유치원 때가뿌를 한번 부딪혀 보겠습니다. 땡. 그렇지. 오, 이길 수 있겠다. 덤벼보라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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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덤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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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벼. 오, 귀여운데. 그렇지. 찌그러뜨려줄게. 그렇지. 좋습니다. 이거 상대방들 다 어디 갔어?
이거 어떻게 된 거죠? 그렇지. 환상적인 플레이 엠브이피를 달성해버리면서 이옥이 바로 길이니까 별 오십 개의 경험치를 육백이나 획득해버렸습니다. 일단 일 등으로 마무리가 돼버렸고요. 그렇지. 요거 다 차면은 뭐 받을 것 같은데. 그렇지. 우와, 보상을 뭐 어마어마하게 받아버렸습니다. 자, 일단은 마지막까지 살아남는 거는 일단 첫 판에 미리 달성을 해버렸기 때문에 요번에는 전투 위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렇지, 전투 위주. 오, 뭐야, 귀엽네. 덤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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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벼. 귀여워 귀여워. 그렇지. 우리 어린이들을 전부 다 터트려버리면서. 그렇지, 덤벼. 뭐야, 오, 한방이네. 귀여워 귀여워. 강화해야지 뭐해. 문구사에서 파는 거 그런 거 사서 쓰면 안 돼요. 길이같이 티타늄으로 만든 걸로 써야 되니까. 그렇지. 오, 뭐야, 같이 죽어버렸네. 귀엽다 귀여워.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길이의 피제. 어, 뭐야. 헉! 뭐야 얘 왜 이렇게 세? 우와, 어마어마하네. 자, 그렇다면은 골드가 많이 모였으니까 요거를 활용을 해서 사천오백만 골드짜리 하나 사보겠습니다. 어떤 게 나올지. 오, 이거 뭐 약간 우주선 같이 생긴 그런 건데, 자, 모양을 바꾸고 나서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마지막까지 한번 살아남아 보겠습니다. 오, 요번엔 상당히 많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그렇지. 달지도 않네. 귀여워. 오, 뭐야, 방금 좀 아팠어. 일로와 일로와. 어딜 도망가 어딜 도망가 어딜 도망가. 그렇지. 요게 바로 길이니까. 일로와 일로와. 밑에 또 일로와. 그렇지. 귀엽네 진짜. 내가 최고네. 일로와. 너도 일로와. 오, 얘도 사뿐하네. 일로와 일로와. 그렇지. 좋습니다. 요게 바로 길이니까. 피 좀 채우고. 아, 이게 뭐 도망다닐 필요가 없네 이제. 자, 엄청나게 강력한 사천오백만 원짜리이기 때문에 일로와. 어, 얘 좀 셀 것 같은데 잠깐만. 오오, 야, 얘 아프다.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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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야, 오지마 오지마. 부스터 쓰고 도망가. 그렇지. 좋았어. 부스터 쓰고 도망가 버리면서 좋았어. 이게 바로 길이니까 일단 그만하 임마. 이게 뭐야 얘. 안돼 부스터. 그렇지. 이게 바로 길이니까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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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그렇지. 엄청나게 질긴 생존력이죠. 좋았어. 아, 사천오백만 원짜리를 샀는데 역시나 좀 부족한 것 같아서 안되겠다. 오억을 모았으니까 억대로 간다. 자, 요게 최대 삼십억짜리가 있는데 저건 좀 많이 모아야 되니까 오억짜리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오억짜리 스피너는 어? 아, 약간 좀 디자인이 별로 같은데. 자, 오억짜리 들고 자, 일 등 한번 해보겠습니다. 출발. 요번엔 제대로 한번 쓸어봅시다. 오억짜리 갖고 왔다. 좋았어. 붙어보자. 쪼만한 애 귀여워. 그렇지. 이게 크기에 따라서 전투력이 좀 갈리는 것 같기 때문에 작은 녀석들은 순식간에 다 터트려버리고 큰 녀석들은 좀 도망가면서 싸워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 귀엽네 진짜. 자, 피 좀 채우고. 귀여워. 뭐야, 애기네. 그렇지. 문방구에서 파는 거 사온 것 같은데 뭐 별거 없구만. 길이는 티타늄이다 보니까 좋았어.
자, 오, 위험해. 커. 도망가. 그렇지. 작은 녀석들 먹어치우면서 별도 좀 먹고. 그렇지. 대시 괜찮네. 일로와 일로와. 그렇지. 귀엽네. 일로와 일로와. 그렇지. 문방구표는 뭐 별거 없죠. 오, 얘는 비슷할 것 같은데 도망가 일단. 자, 도망 도망. 부리쳐 부리쳐. 좀 큰데? 좋아서 도망가. 어, 얘는 할만하겠는데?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오, 크다. 오, 너무 커 너무 커 너무 커 너무 커. 왜 저렇게 커 저거. 와, 엄청나게 크네. 자, 도망가야 되겠다. 부스터 쓰고 도망가고. 오억짜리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게 강화가 좀 중요할 것 같은데. 오, 좀 작은 녀석 있어. 도망가. 그렇지. 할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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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해. 일로와. 부스터 쓰고 간다. 좋아서 일로와. 덤벼 덤벼보라고. 가라지. 여기 바로 길이죠. 좋았어. 자, 얼마 안 남았어. 피를 좀 채우고 한 번 더 역습 들어가야 되겠다. 자, 야금야금 다 먹으면서 좋습니다. 오, 여기 또 하나 있네. 와, 이거 피 엄청 채울 수 있네. 다 먹어버리고 부터 쓰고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그렇지 그렇지. 좋습니다. 요게 바로 길이니까 좋았어. 요번에 끝까지 간다. 자, 끝까지. 어제는 크다. 도망가. 그렇지. 부스터 쓰고 바로 도망갑니다. 그렇지. 대시가 좋다 보니까 좋았어. 야금야금 먹어버리면서 피 채웠죠. 자, 순식간에 등수가 이 등까지 올라왔는데 좀 크다. 도망가. 그렇지. 부스터 딱 쓰고 도망가 버리면서 도망갈 줄 알았지? 얘는 할만할 것 같은데. 오, 위험해. 도망가. 뭐야, 둔 것 같은데. 자, 아래쪽으로 가서 피를 좀 채워버리고. 얘는 할만할 것 같은데. 일로와 귀요미야. 오, 모양은 멋있는데 너무 작아. 그렇지. 자, 코, 초코도 좀 할만할 것 같은데 위험해. 도망가. 큰 놈 나오면 바로 튑니다. 그렇지. 어, 뭐야, 왜 죽었어? 자, 일 등 하러 왔습니다. 요번에는 오억짜리이기 때문에 어, 조그만한 녀석부터 잡아야겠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건달. 오, 건달이야? 그렇지. 난 조폭이다. 일로와. 그렇지. 좋았어. 수현씨가 뭐 포 쪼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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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야 되겠다. 그렇지. 일로와봐. 쪼사 버릴 테니까. 그렇지. 좋습니다. 오, 크다 크다. 자, 큰 놈은 좀 피하고. 좋았어. 자, 대시로 순식간에 다 피해버린 다음에 별은 다 먹고, 자, 큰 놈들을 피해가면서, 자, 한 번 더. 얘는 뭐야? 햄찌. 어, 귀여워. 햄토리 일로와 일로와. 어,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부스터 쓰고 순식간에 그렇지. 어딜 도망가 이게. 그렇지. 자, 하나 더 잡고. 오, 얘 크다. 도망가. 자, 눈치를 잘 보고. 안되겠다. 두 손으로 컨트롤 해야 되겠다. 왼손으로 방향전환 한 다음에. 잠깐만, 안되는데 잘. 잠깐 조심 조심. 그렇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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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준이 일로와 일로와. 그렇지. 일로와. 어딜 가고 있어 이게. 좋았어. 조금만 더 버티면 돼. 자, 아까처럼 도망다니면서 일 등을 할 걸 그랬나? 잘 안되는 것 같은데. 자, 배틀만 하니까 버티기가 좀 힘든 것 같습니다. 자, 야금야금 버텨나가면서. 자, 맵이 줄어들고 있는데 저 도망가. 큰 놈은 잘 피해서. 오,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따라오지마 따라오지마. 나 일 등 할 거야. 그렇지. 좋습니다. 오, 쪼가 작아지고 있어 작아지고 있어.
조심 조심 조심. 그리고 작은 놈은 딱 잡아버려. 작은 놈은 딱 잡아버리면서 그렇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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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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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와, 이거 상당히 잘 도망가는데 안되겠다. 끝까지 버텨봐야 되겠다. 자, 요번에는 킬을 상당히 많이 했는데 타이완 넘버원 일로와. 타이완이야. 난 한국의 넘버원이다. 좋았어. 자, 피 좀 채우고 야금야금. 다섯 명 남았네. 어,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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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그렇지. 다섯 명 남았어. 조심해 조심해. 자, 서로 싸우다 죽게 만들어야 될 것 같아. 좋았어. 다섯 명, 네 명 남았습니다. 나 포함 네 명이야. 도망가 도망가. 그렇지. 네 명 남았어. 끝까지 딱 도망가 버리면서 자, 싸워야 되긴 싸워야 되는데 큰 놈들은 좀 아프기 때문에 도망가 도망가. 얘 피 못 채우는 것 같은데? 자, 지금인 것 같은데? 자, 타이밍 잘 보고 세 명 남았어. 붙어. 가라치 가라치 가라치. 요게 바로 길이니까. 눈치 하나면 또 길이죠. 잠깐만, 다 잡은 거 아닌가? 어떻게 된 거야? 다 잡았을 텐데. 그렇지 그렇지. 요게 바로 길이니까. 좋았어. 오억짜리 사니까 뭐 사뿐한 것 같은데? 그렇지. 순식간에 일 등 해버렸죠. 좋습니다. 이거 뭐야, 너무 쉽네. 강화도 덜하고 삼십억짜리도 풀지 않았는데 요번에도 일 등을 해버렸습니다. 자, 깔끔하게 일 등을 해버리면서 그렇지. 레벨업 딱 하고 천팔백 골드 게이득. 좋았어. 자, 보너스도 하나 먹어야 되겠다. 자, 요렇게 또 새로운 등급에 도달을 해버리면서 자, 일 등을 두 번이나 해버렸습니다. 아직까지 이게 강화할 게 굉장히 많고 하기 때문에 훨씬 더 크게 키울 수 있는 그런 게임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지금 상점에 보면은 최대 삼십억짜리가 지금 다섯 개나 있기 때문에 요게 어떤 건지 상당히 궁금한데 일단 요런 거는 조금씩 더 골드를 모으면서 풀어주면 좋을 것 같고요. 요 강화가 최대 몇 레벨까지 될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계속해서 키우고 또 여기 요거를 보면은 클랜까지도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요런 식으로 해서 점점 더 키워나가면서 일 등 피젯 스피너가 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억에 바로 길이니까.